오늘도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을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좋은 장기렌터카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의 모델은 준대형차 모델 중 양대 산맥으로 불리고 있는 그랜저의 대악마, 바로 2017 All New K7 모델입니다. 럭셔리 모델이고 옵션은 8인치 내비게이션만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플라티늄 그라파이트입니다. 풀그라고도 하죠. 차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객님께 스타일 옵션을 꼭 넣으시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렸지만 외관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으셔서 결국 럭셔리 모델로 만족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디자인 파워 부분에서나 또는 젊은 고객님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데에는 All New K7이 현재 최고의 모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차량의 전장이나 전폭 등 스펙을 좀 살펴보실 텐데요. 비교 대상인 그랜저를 두고 본다면 전장만 6cm 정도 K7이 길고 나머지 스펙은 조금 짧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 차량의 주인은 대구 달성군에서 섬유공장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상당히 높으신 편인데 연마다 어떻게 설정할지를 몰라서 인수형이 아닌 선택형으로 계약을 진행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을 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LPI, LPE라고 불리는 차량 중 르노 삼성의 도넛 트렁크를 제외하고는 상대적으로 체적이 좀 좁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좀 하시죠. 고객님께서 미리 주문해 두신 그 매트와 청소용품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썬팅과 블랙박스 그리고 LPG bombe 또는 가스통 커버를 사용하셔서 조금 더 넓은 체적과 미관을 중시하는 고객님들이 늘어나고 계시네요. 이번에는 엔진 시동 소리와 함께 스펙을 좀 알아볼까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최고 출력은 235마력, 최대 토크는 28.6, 2.4 GDI에 비해서 출력이 45마력 정도 높고 최대 토크도 4 정도 높습니다. 힘이 부족하다는 말은 사실 의미가 없죠. 그리고 중요한 연비입니다. 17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복합이 7.4 정도고 고속도로에서 9.4인데 실제로 오너분들은 고속 연비가 훨씬 더 좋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내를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많은 분들이 실내에 있어서만큼은 그랜저보다는 K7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그랜저는 아날로그 시계 때문에 더 좁아 보이는 센터 fascia 라인을 보여주었고, K7은 넓은 대칭 레이아웃을 통해서 직관적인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 좀 더 선호도가 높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K7도 수입차들의 하이테크하면서 심플한 느낌을 선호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죠. 보는 것과 같습니다. 럭셔리 등급에서는 사실 오디오 사양으로는 큰 불편함이 없지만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팩을 선택해야만 CDP를 주는 점은 조금 아쉽죠. 그 말은 결국 이제 왼발장애 등급에서 노블레스나 상위 등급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